찬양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대는, 우리 세대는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습이 밴 세대예요. 그래서 권위를 누군가가 내세우면 뭐라고 해요? 꼰대라고 그러죠. <laughs> 꼰대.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여러분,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에게 책임이 있느냐? 누구든 여러분 지도자로 세우시죠. 권세자로 세우시죠. 근데 그 권세를 받은 사람은 그 권세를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선하게 사용해야 돼요. 그 이야기가 3절에 나오는데요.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이 무슨 말입니까? 권세가 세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국가 권력이든 그런 법과 질서를 세워놓으면 보세요. 선한 일을 한 사람 그 법에 저촉될까 봐 두려워해요? 안 하죠. 그 악한 일 한 사람은요? 그 법에 걸릴까 봐 눈치 보죠. 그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권세를 세우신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방식은 권세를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권세를 사용하신다는 말은 질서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라고 하는 법 집행기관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법에 맞도록 선하게 살려고 해야 된다. 그러나 악한 일에 대하여서는 뭐라고 해요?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아니, 권세가 싫어? 권세에 타치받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선을 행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법대로 살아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런 법, 권세를 통해서 질서를 만드시고 이 세상을 운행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권세자들에게 권세를 입히시는 거예요. 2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요즘에 정말 가슴 아픈 건 지금 권세라는 거, 권위라는 게 다 사라져버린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의회를 갖다가 들어가서 그냥 뒤집어버리고, 우리나라는 법원을 가지고 들어가서 뒤집어버리고 그러죠. 물론 여러분 의회가 잘못한 것도 있고 법원이 잘못한 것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정당한 방법으로 이의를 제기해야죠. 폭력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전복시키려고 해서는 안 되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근데 좀 충격적인 말은요. 3절에 보면 다스리는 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이렇게 얘기해요.
사역자라고 하는 게 여기 디오코노스라고 하는데 이거 뭔 얘기냐면 우리가 말하는 사역자라는 표현이에요. 섬기는 자. 왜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셨을까요? 아니 권세자들이 다스리는 자들이 어떻게 사역자라고 합니까? 왜요? 공적 역할을 부여하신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또 이재명 대통령이 예수 안 믿어도 하나님 그들을 뭐로 세우셨다? 사역자로 세우신 거예요. 어떤 사역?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서 이루어내는 사역자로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복종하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도 복종해야 됩니까? 우리가 방금 찬양한 것처럼 본회퍼 목사님은 실제 히틀러 암살 사건과 관련이 있다 해가지고 결국은 죽음을 맞게 된 거거든요. 그 이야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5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이제 권위에 복종하라 하면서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으니, 권위를 주셨으니 그 법대로 그 복종하지 않으면 벌 받을까 봐 그렇게 그런 어떤 처벌이 무서워서 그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뭘로? 양심을 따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너희가 지금 복종하는 건 사람한테 복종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그 권세자가 하나님의 뜻을 넘어선다면, 하나님께서 그 권세자를 세우셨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다면 어떻게 된다? 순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이거죠. 구약에서도 선지자들은 앗수르를, 그 다음에 바벨론을 하나님의 몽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선지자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에요. 앗수르하고 바벨론의 왕들이. 왜? 이스라엘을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아니 뭐 앗수르 왕이, 그 바벨론의 왕들이 하나님 믿었어요? 안 믿었다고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종이다, 사역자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사람이 조금 전에도 표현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실 땐 참 겸손해요. 근데 권력이 주어지면 어때요? 사람이 하나님을 넘어서는 거예요. 지가 하나님 이상인 줄 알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네 나라에 대한 비유가 나오잖아요. 결국 어떻게 돼요? 바벨론도 망하고 앗수르도 망하고 바벨론도 망하고 나중에 그리스도 망하고 로마도 망하게 되잖아요. 그게 다니엘이 예언하고 있는 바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권세를 세우시지만, 권세자를 세우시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땐 또 어떻게 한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권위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양심에 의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두려워서 공포로 처벌받을까 봐 그 진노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양심으로. 그래서 이 앞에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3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선을 행하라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그 질서를 통해서 뭘 행해라? 선을 행해라. 하나님의 뜻을 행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법을 통해서 선을 행하게 메커니즘을 만드셨고 우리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권위에 복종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 권위에 복종하는 것 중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는 서부지법 가서 뭐 안 때려 부쉈잖아. 그럼 우리 괜찮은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저기 미국 저 워싱턴의 의사당 들어가서 난동 안 피웠잖아. 그러면 괜찮은 사람이냐? 그거에 대한 바로메타를 하나 얘기해 볼게요. 아주 이거 간단한 바로메타예요. 여러분, 세금 잘 내고 계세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진짜 <laughs> 재밌게 표현해요. 6절 보세요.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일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일꾼은요, 이게 성전 봉사에 일하는 제사장하고 레위인 말할 때 하는 용어하고 같은 용어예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그들이 일꾼이 되어 세금 걷거든 어떻게 해라? 세금 제대로 내라. 이게 당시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한테는 치명적인 거였어요. 로마에는요, 굉장히 그 여러 다민족이 있었고 소요 사태가 계속 벌어졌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유대인들도 소요를 자주 일으켰어요. 그 유대인들이 특히나 민감했던 게 뭐냐면, 유대인들은 로마에 살아도요, 모두 성전세를 냈어요. 그러면 로마에는 또 뭐 내야 돼? 또 조세를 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방인들하고 비교했을 때 자기들은 과한 부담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성전세 내는 거는 자신들의 신앙이기 때문에 거리낌이 없었는데 이방 신을 섬기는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거 굉장히 거부감이 강했었어요. 근데 <laughs> 사도 바울 뭐라고 얘기해요? 세금 내라. 지금 여러분들 수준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방금 말했던 그런 반감이 가진 사람들한테 세금 똑바로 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권세에 복종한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나라가 운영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돈 어디서 나와요? 세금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뭐라고? 권위에 복종하라 그러면 나는 그래도 복종에 안 갔어 이 얘기하라는 게 아니라 세금 똑바로 내라는 거예요. 참 어려워요. 제가 우리 로마서 강의할 때 이 말씀 여러분들한테 전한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것 같으면요, 세금 탈세하지 마세요.
제가 그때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절세는 하세요. 몰라가지고 못 챙겨가지고 안 내도 낼 세금 낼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탈세하지 마세요. 크리스찬들은 절대 탈세하면 안 돼요. 왜요? 우리가 낸 세금을 통해서 복지가 지금 얼마나 우리나라 복지가 좋아지고 있어요. 그죠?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이웃들 지금 얼마나 혜택을 많이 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 지금 나라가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금 내는 거 어때요? 하나님께서 어려운 자들, 힘든 자들 도울 수 있도록 우리가 못하는 거 하나님께서 나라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하고 계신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권세에 복종해. 세금 잘 내. 보십시오. 7절 보세요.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조세 관세가 지금 우리나라하고 약간 좀 다른 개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조세는 시민들한테는 부여되지 않는 소위 말해서 이제 지배국, 그러니까 시민이 아닌 사람들한테 받는 걸 조세라고 하고, 관세라고 하는 건 이제 간접세예요. 뭐 소비세 같은 거, 유통세 같은 거 이런 거 그런 건데, 어쨌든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라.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근데 그 기반은 무엇이다? 이 모든 권세의 권한이 누구에게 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이 말은 또 어떤 걸 의미한다고요? 하나님의 선을 넘어서는 권세는 순종할 필요가, 복종할 필요가 없다. 그럴 땐 저항해야죠. 하지만 그 저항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한 일 가운데에서 행해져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자, 뭐 간단한 바로메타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금 너무 아깝지 않나요? 아깝죠. <laughs> 우리 월급쟁이들은 그죠? <laughs> 내가 내는 것도 아니고 이미 다 떼가. 원천징수 이래가지고 <laughs> 다 떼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말정산할 때 꼬박꼬박 서로 잘 챙기셔가지고 그 받아내세요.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여러분 세금 떼는 것 때문에 억울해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잖아요. 그죠? 권세에 복종하라. 그 중에 하나가 뭐다? 세금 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통해서 일하심을 복종하라, 순종하라. 주님 그러겠습니다. 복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최한 집사님은 이번에 저기 집사 가지고 이제 취득세하고 재산세하고 또 엄청 낼 텐데 애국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권세에 복종하겠습니다. 다짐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